여러분, 만약 단 한 모금으로 속이 편안해지고 몸이 가벼워진다면 믿으시겠어요? 요즘 많은 분들이 소화불량과 더부룩함, 그리고 입이 심심할 때 마실 음료를 찾느라 고민하시죠. 하지만 이제 그런 걱정은 끝났습니다. 입은 즐겁고 속은 편안한 바로 티젠 콤부차 요구르트 맛이 있기 때문이죠. 이 제품 한 포에는 무려 유산균 100억 셀이 담겨 있어 장까지 도달해 속을 시원하게 정리해줍니다. 게다가 당 0g, 15차례 저칼로리라 다이어트 중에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죠. 뿐만 아니라 열에도 강한 포스트바이오틱스가 장 건강을 든든하게 지켜주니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원한다면 더할 나위 없습니다. 새콤달콤한 요구르트 맛의 탄산이 어우러져 마실수록 빠져드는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아이들도 어른들도 함께 즐길 수 있어 가족 모두의 건강 음료로 추천드려요. 하루 한 포만 있으면 물만 부어 3초면 완성되니까 출근길이나 운동 후 또는 입이 심심할 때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챙길 수 있습니다. 30스틱 구성으로 한 달 동안 속이 깔끔하게 변화되는 걸 직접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실제로 마셔본 후 화장실에서 고민이 사라졌다고 말할 정도로 효과를 체감했죠. 달콤한 맛 덕분에 군것질 대신 마시는 분들도 많고 아이들도 좋아해서 탄산음료를 대체하는 건강 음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몸이 먼저 느끼는 변화, 바로 속이 편안해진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. 티젠 콤부차 요구르트 맛 한 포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. 당 0g, 유산균 100억셀 한 포로 변비 걱정 끝! 티젠 콤부차 요구르트 맛 실사용 리뷰. 대한민국 콤부차 1초에 3스틱씩 판매. 콤부차의 압도적 판매량. 몸속까지 가볍고 편안하게 지금 바로 만나보시고 더보기를 클릭해 새로운 변화를 경험해보세요.